우리 금남새마을금고는 지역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구심체로서 회원 여러분에게 가장 신뢰받는 금융기관, 회원 여러분에게 가장 존경받는 협동조직의 역할을 수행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금남새마을금고로 오십시오.
우리 금남새마을금고는 젊은 층과 어르신들이 다양하게 거래하고 있습니다. 연령층에 맞추어 필요한 상품을 권유하고 눈높이에 맞는 친절한 맞춤형 상담으로 고객님이 계속 찾아와 주시는 게 비결입니다. 앞으로도 최고의 금융 서비스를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젊은 에너지, 밝은 열정!
금남새마을금고로 오세요!